오늘은 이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 게임은 여러 가지 사진에서 <clears throat> 골라가지고 정해진 것을 만드는 게임입니다.
9, 8. 아, 내가 찍어줄게.
좀 깨둔 게 있는데 57번 한번 해보죠. 피아노, 피아노.
동영상 어떻게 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찍고 있어.
오늘도 지네게임 3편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동생은 꼭 제가 할 때만 저렇게 유튜브 하네요.
봐봐요. 잘 봐보셔야 해요.
이상하네요. 아예 모르겠어.
오늘은 업그레이드여서 친구를 왔습니다.
네, 언니가 잘하고 있는데요.
우리 집이 아니에요.
전
저 오늘 혼자 왔습니다.
조금만
피아노 모르겠으니까 일단은 대충 하겠습니다.
봐보세요.
대충 하기.
이렇게 여러 가지 많아요.
지우도 와이파이 하는 거야?
봐보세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먹고 사는 거예요.
요렇게 하고 요렇게
첫 번째 당근도 있고, 당근 너무 쉽죠?
이렇게 먹는 거예요. 알죠?
여러분도 한번 다운로드 받아서 해보세요.
짠이면 그냥
달, 달, 무슨 달.
아파하는 뜻이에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세요 요즘에.
오늘은 김용민님을 데려갔습니다.
와우, 많이 쉽네요. 지금 사촌 동생이 와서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 양해 바라세요.
여긴 신촌이라서 유튜브 와이파이가
여자 동생입니다.
제가 지금 게임을 하는데 게임도 와이파이 안 될 때도 있어요.
자, 아이스크림 뭐야 먹어.
아이고, 1인.
자, 이거를 이렇게 해볼게요.
방송하는 거야?
잘했다.
어.
그리고 한 번 죽으면 여기에서 끝내죠.
와우. 다시 하기.
이거 언니가 찍고 있으니까 이거.
한 번 죽으면 여기에서 끝낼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튀김을 만들어 볼게요.
나도 그러면 게임하고 싶잖아.
지우야, 뻥치는 건 어떻게 하고 또?
해.
마인크래프트?
동생이 어쩌고 저쩌고 계속 젤로 셜라거리네요. 유성,
그리고 왜 이렇게
배 아파.
유성, 유성, 얍.
조용히 하냐고요? 왜냐면 제가 시끄러워서요.
유성, 빨주노초가 이쁘네요.
세상.
호박, 야, 가. 오케이. 호박.
오늘은 고모를 데리고 왔습니다.
뒤로 넘어질 뻔했어요.
저도.
안녕하세요.
깃털펜.
저는 이지호 고모 이수진입니다.
다른
깃털펜 이거 아니지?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 아시면
뭐라고요?
이거지?
아, 뭐야?
이 게임 한 번 빡치면 죽으면 바로 끝내겠습니다.
뭐야?
아, 웃겨라. 사진 아까 찍은 거 봐야겠다. 응.
그리고 빡친다면 2000자까지 안 눌러주시면 포기할 거예요.
알겠다. 이렇게요.
어머.
나 앞으로 가고 있어. 나 모찌님이야, 모찌님.
조용히 해.
네, 그리고 유튜브 많이 눌러주시고요.
유동생이 되게 시끄럽게
뭘요? 뭘 눌러요?
<laughs>
그
아, 유미 씨 조용히 하라고요.
다음엔 고모가 잘 모르는군요.
네.
이제 됐네요.
그 게임은 아시겠지만 이건 지네 게임이에요.
잠깐만, 이거 풍선 그거 아닌가? 업에서 나오는
아시겠죠?
어항, 어항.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왜 뭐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뭐야, 왜 안 돼? 오케이.
그리고 구독을 2000까지 눌러주시면
물고기. 아니야. 아, 왜 이렇게 안 잡혀?
그러면 여기 한 번
저도 집을 지어야겠군요.
됐다.
빡쳐서 포기해서 사진
동생이 이상한 걸 계속하고 있네요.
언니 이거 집 어떻게 해?
아, 몰라.
이 사진을 올려 거고요.
마크는 하지. 마크 다른 서버가.
오늘은 업그레이드는 아니니까
동생이가 이상한 걸 하고 있다고.
아이고,
여러분
자, 그럼 이거는 못 깰 것 같으니까 한번 다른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물티슈 쓰라는
제가 주로 하는 건 아마도 로데오 스탬피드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게임 많이 해보세요. 궁금했어.
했어?
그리고 여기에서 지네를 먹어서 하는 그 게임인데 한번 시작했으면 이렇게 많이 커요.
자, 그럼 부채를 만들어보죠.
많이 돼요.
아, 부채가 아니고 풍선기 아닌가?
그래가지고 이 작은 놈도 먹어서 하는 게임인데 큰 놈은 아주 잘 먹어요.
이상한 소리 나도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자, 그리고 왜 이렇게 조용히 하는지 이젠 아시겠죠?
동생은 어쩌고저쩌고 쌀라쌀라 하네요.
잘 몰라요.
부모님! 부모님!
네.
그런데 이 게임 아시겠죠?
정구, 오케이.
잘 몰라요.
지네 게임인데 조금
음.
자, 그럼 이번에는 지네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점프를 잘해야 돼요.
여러분들도 되게 재밌으니 한 번만 다운받아 보세요.
얘는 지네예요.
지네 게임아 어디 있니?
대화요.
지네 게임아, 여기 있네요.
작은 놈은 큰 놈을 못 먹어요, 여러분들.
지네 게임.
그리고 이렇게 먹는 게임인데요.
히히. 지네 게임에서 이게 되게
진짜 좋아하는 게임인데
이 지네 게임 되게 집중해서 하는 편이라 조용해질 수도 있어요.
아, 나 날아가고 싶은데.
그리고 제 이름은 누군 거 아시죠?
언니, 나 날아가고 싶은데 어떡해?
아, 유민아 조용해봐.
저한테는 지우님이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 유튜브에서 한번 해보세요.
<laughs> 또 졌어요.
뭘요?
여러분들
시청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누구 이름은 모르겠어요.
오, 얘 아까 나 잡아먹은 애다.
그냥 알아요. 지네 게임인데 조금 비슷한데요.
복수다. 날 건드린 자들에게는 죽음만이 남아있는 것이다. 오, 태어나자마자 죽다니 불쌍한 것.
한번 여기에서 죽으면 발로 빡쳐서
와.
빡치다는 거야? 화나다는 거야?
그냥 시작을 하겠습니다.
와, 이번에는 꽤 큰 놈을 잡았어요.
여러분들
더 큰 놈이 있을
네, 유튜브가 무섭습니다.
시청자 여기까지 하고요.
거예요. 와, 또 레벨 올라갔어요.
다 유튜버가 됩니다.
눌러주세요.
우와.
이거 어째서 이런 거야?
응?
오, 진짜 잘하는데?
자, 그러면은 2위예요.
빨리 끝났네.
벌써.
한 번만 해야 돼. 너무 많이 안 올라와.
또 빨리 1위가 되고 싶네요.
아, 그래서 그러는 거야?
응.
저게.
아니, 안 올라가더라. 많이 하면.
빨리 1위가 돼야겠어요. 저 녀석이 다 뺏어먹었어요.
3번, 2번.
오늘은 아마 10분 정도 할 거고요.
오늘은 시골에 갔습니다.
맞아요. 오늘은 여동생 말대로 시골에 갔어요.
좋지. 여동생.
찌끄만한 게 까불고 있네.
<laughs>
오지마! 무서워.
걔는 아직 안 올라가서 소리가 안 나와서.
3위로 내려갔네요.
이주는 어디 있습니까?
빨리 B 머시갱이랑 A 머시갱이를 잡아야겠어요.
언니, 이주는 뭐지야? 나 이름 뭐지야? 어? 근데 왜 여기
여동생이 어쩌고저쩌고 쌀라쌀라거리네요.
언니 동영상 하고 있어?
조용히 해봐.
어떻게 동영상?
여동생이 되게 조용히 하고 여동생이 되게 시끄럽네요.
<laughs>
저희 여동생 원래 수다쟁이에요.
뭐래?
모르겠어요?
말 없지? 2위에요, 다시. 빨리 1위가 돼야겠어요.
오늘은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B 머시갱이를.
오늘
걔가
멍멍 시뮬레이터 그림.
이 녀석을. 1위에요, 드디어!
오, 야스데이.
얘 왜 이래요? 자기가 1등한 것도 아니면서. 왜 두께가 뱀인데?
이거 닦아내고 봤는데 엄청 기울이니까
동생도 뭐 지네 게임 하나 보네요.
아니야, 봐봐.
아니, 너 말고. 아, 뭐야. 누가 또 따먹었어.
이주 말이야?
아니. 아, 또 이번에는 A 머시갱이가. 저 완전 크다. 빨리 잡아먹어야겠어요.
에너지 충전하려고?
빨리 2위를 해야겠어요. 부스트는 저번에 그냥 팍팍 써버려서 남아있는 게 없네요. 부스트 충전을 나중에 미리 해놔야겠어요.
걔 안 먹어?
유미 씨는 신경 마세요.
언니 저 캐릭터 이름이 뭐지야?
모찌 앤 은비.
<laughs>
니네들 왜 나쁜 거예요? 착한 거고요.
아! 무시. 아, 누가 다 잘라먹었어. 아, 계속 2위가 되고 있어요. 뚜띠, 따띠. A, B, C, D. 가지가지 하더라. 아니, 얘 왜 이렇게 잘 잘라? 눈 여러 개 달린 얘 너무 잘 잘라.
2등에서 엄청 내려갔어. 그래도 4등 됐어요. 야, 유미씨 줄여주세요. 시끄러워요. 아우, 야, 뭐야. 2위로 돌아와 버렸네요, 어느새.
언제 가지?
이주 더 올린다고 해도 그거 아마도 와이파이 때문에 못 들걸걸? 저희 시골에는 지금 와이파이를 아직 설치를 안 했습니다.
전 많이 파이가 돼요. 네, 지금 가고 있습니다.
와이파이 설치를 안 했어요.
어디로? 농장으로 갈까요? <laughs> 언니 무슨...
유미씨 농장으로 어떻게 가는지 모르잖아요.
아우 진짜. 이 빵구야.
아, 뭐야, 쟨 또.
<laughs>
김유미씨 원래 욕 같은 거 잘해요. 아, 누가 자꾸 다 따먹어. 에? 이렇게 작은 게 1등이라고? 아, 이놈이 2등인 줄 알았는데.
언니 자기가 자기를 먹어봐.
자기가 자기 못 먹어요. 자기가 자기를 왜 먹어요? 나도 모르게 잡아먹었다. 미안하다고 해야 되는지 고맙다고 해야 되는지. 양육강식의 진해세계 삐. 아니, 애들이 왜 나만 길다고 나만 저게
뭘까요?
뚝배기를 따버렸다. 이게 사람이 병뚜껑 까는 모습이 삐. 2등이 됐어. 1등으로 막상막하 상황인가 봐요. 빨리 먹어야겠어요. 오야, 이거 두 개 봐요.
여기에는
양육강식의 세계는 아니다. 그냥 쫓아가지 말자.
집중해야 되는데요. 산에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 오지마. 오.
산 올라갈 땐 조심해야 돼요.
아, 뭐야, 쟤는 정말.
죽을 수도 있어요.
뭐 애들이 언제 다 따먹었대요? 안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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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지마. 오왔어. 이번엔 SHOPETY 상주욕인지 모시킹인지가 난리네요.
같이 가요.
아, 어디 있어, 얘들아 또.
어떡하십니다. 산에 못 올라가요.
아, 어디 있는 거야? 오, 여기 있다. 여기 또 있다. 애들끼리 또 키워서 뭐 그럭저럭 내 밥이 돼주겠지 뭐. 응? 응? 찌끄만한 게. 응.
아, 이천이. 언니, 나 다른 거 하고 싶어.
얍. 아, 그럼 다른 거 해.
마인크래프트도 안 하고 싶고, 아레니나도 안 하고 싶어. 그럼 다른 게임 몽몽 시뮬레이터도 안 하고 싶은데.
그럼 하지 마.
그럼 똑똑히 사는 게 해야지.
동생이 또 어쩌고 저쩌고 싸워 싸워 거리네요.
7, 8, 9, 9, 9, 2.
자, 그럼 어오오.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안녕.